<clears throat> 어쩌다 보니 지금 내가 이 100일 프로젝트를 하고 있잖아. 매일 영상 올리는 거. 원래 굳이 이렇게까지 할 생각은 없었단 말이야. 앞으로 혹시 모를 상황이 생기면 이 프로젝트가 깨져버려. 근데 뭐 어쩌다 보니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앞으로 혹시 모를 상황이 생기면은 이 프로젝트가 깨지는 거야. 당장 내일만 해도 그래. 오늘이 4월 13일 토요일인데 내일 부모님 집에 가야 돼서 이걸 찍을 시간이 없어. 그리고 월요일날 아마 점심 먹고 올 것 같은데 그럼 월요일도 좀 급하게 영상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올 것 같거든. 그래서 가능하면 지금 2개 정도는 찍어놓고 편집은 내일 올릴 거 하나만 하고 나머지 하나는 내일 부모님 집에 가서 새벽에 몰래 하나 편집해놓고 월요일날 만약에 내가 못 찍게 되면 그걸로 땜빵 하는 거지. 뭐 월요일날 새로 찍을 수 있으면은 그걸로 새로 찍어서 올리고 그 남은 거는 계속 비상용으로 남겨두는 게 아무래도 좋겠지. 근데 예비 영상은 사실 그제도 하나 찍어놨어. 그리고 그제도 하나 찍었고 어제도 하나 찍었어. 문제는 같은 주제로 찍었다는 거야. 대리운전을 시작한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찍으려고 했단 말이야. 그래서 비상용 영상은 대리운전 시리즈로 쭉 찍어볼까, 이런 전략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거든. 근데 뭔가 느낌이 안 와. 뭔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오늘도 비상용 영상을 3일째 찍고 있거든. 근데 할 말이 없어, 할 말이. 그래서 그냥 오늘 영상 제목을 비상용 영상 이렇게 할까도 생각 중인데, 근데 그냥 앞으로의 계획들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말해보려고. 아까 낮에 낙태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좀 깨달은 게 있었어. 그거 같은 경우에는 미리 대본을 쓰고 한 거거든. 근데 이전에도 대본을 쓰고 한 게 하나 있었단 말이야. 그때 그 대본을 쓰고 영상을 찍으면서 앞으로 나는 대본을 쓰고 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분명 깨달았거든. 왜냐하면 뭔가 글로 적는 거를 읊는 느낌, 이게 좀 영 아닌 것 같았어. 그때 진짜 뭔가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 그때 막상 대본은 적어놨는데 그냥 대본 한번 쓱 보고 말은 또 다른 말 하게 되더라고. 물론 완전 다른 말은 아니고 약간 대본에 기반해서 좀 비슷한 말을 했던 것 같은데, 그래도 대본대로 안 하다 보니까 그 전에 한 말, 그 다음에 한 말, 이런 맥락들이 계속 꼬이면서 정신이 없는 거야, 정신이. 그래서 그때 나는 대본이랑 안 맞나 보다, 그냥 되는 대로 주절거려 보자, 이렇게 결정했던 거지. 그리고 그렇게 어제까지 했단 말이야. 근데 그게 아까 낙태에 대한 대본을 쓰게 되면서 앞으로의 계획이 완전 바뀔 것 같아. 아무래도 그거는 주제가 좀 민감한 주제다 보니까 와, 이게 진짜 말로 안 풀어지더라고. 그래서 결국 이건 안 되겠다, 이거는 대본 써서 해야겠다. 그래서 먼저 글로 한번 쓰기 시작했어. 근데 이번에는 내가 먼저 말로 떠들고 그게 정리가 되면은 내 말을 글로 적은 거지. 웃긴 거는 난 이걸 절대 의도하지 않았어. 그냥 내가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 참 웃기지.
나도 하면서 어, 뭐지 이거? 이거 대박인데? 앞으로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깨달은 거야. 이게 훨씬 하기 좋은 것 같더라고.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나 진짜 멍청하다. 이거 별거 아닌 생각인데 왜 처음부터 그렇게 할 생각을 못했나. 진짜 아까 어이가 없어서 그냥 웃음만 나왔어. 웃음만. 새삼 깨닫는데 진짜 나 부족한 것 같아. 뭐 긍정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조금씩 성장하는 게 눈에 보이긴 하니까 그건 좋게 볼 수도 있어. 근데 결론은 그냥 준비성이 없는 거지 뭐. 그리고 과거를 돌이켜보니까 난 항상 이랬어. 특히 어디 가야 해가지고 짐을 쌀 때 항상 나는 당일 아침에 혹은 전날 저녁에 허겁지겁 싸는 거야. 심지어 군대 갈 때도 그랬어. 군대 갈 때도. 그렇게 준비성 따위는 절대 없던 게 나라는 사실을 이번에 좀 새삼 깨달은 것 같아. 내가 완벽주의 기질이 있어가지고 쉽게 시작을 잘 안 한다고 했잖아. 그냥 생각만 많고 계획만 그냥 계속 커져가지고 감당이 안 돼서 결국 미루고 미루고 하다가 아무것도 시작을 못 한다고. 근데 그건 내가 준비성이 없다라는 거를 포장하기 위한 그냥 비겁한 변명이었던 거지. 완벽주의는 개뿔. 웃기고 자빠졌네 진짜. 아휴. 그냥 나는 준비성 따위는 개뿔도 없던 놈이었던 거야. 이거 유튜브 시작한 것도 봐봐. 맨 처음 영상 전면 카메라 하나 놓고 시작했어. 근데 바로 한계를 느끼고 그 다음 날엔 아이패드 녹음 어플로 따로 녹음을 받은 거지. 근데 그것도 영 마음에 안 들어서 6일 전인가? 연습실에서 노래 연습하던 그 컨덴서 마이크 그거 가지고 와가지고 그걸로 하려고 했다가 또 그건 또 고장이 났네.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면서 고민하는 중에 갑자기 예전에 그 소니 휴대용 녹음기가 생각이 나가지고 그거 짱 박아둔 거 꺼내서 켜보니까 생각보다 괜찮아서 그걸로 지금까지 하고 있는 거잖아. 애초에 좀 준비 좀 했으면 좀 좋았겠냐고. 이거 완전 그냥 흑역사 제조기야, 제조기. 지금 이 초반에 찍었던 영상들은 나중에 무슨 리마스터 앨범 발매하듯이 해서 같은 주제로 한번 또 찍어야 될 것 같아. 첫 번째 영상은 진짜 못 봐주겠어. 물론 언젠가는 영상도 폰으로 찍는 게 아니라 카메라로 찍는 날이 올 수도 있겠지. 그리고 또 전용 조명까지 갖다 놓고 찍을 수도 있겠지. 그러면 나름 지금의 이 영상도 오징어처럼 보일 수도 있어. 아무튼 장비도 이렇게 준비성이 개뿔도 없었고, 그리고 대본도 좀 미리 그렇게 좀 잘 준비하고 생각해놨다면은 더 이래저래 듣기 좋게 잘 말할 수 있었을 텐데, 진짜 이전에 찍었던 것들이 뭔가 다 아쉬워. 물론 지금 찍는 영상도 나중에 보면 또 아쉬운 게 있을 거야. 근데 진짜 초반에 너무 준비성이 없었던 것 같아. 너무 없었어, 너무. 그러면 내가 이렇게 준비성 없이 살았는데 과연 앞으로 바뀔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봤는데 아무래도 난 안 되는 것 같아. 그냥 이게 나야. 이제는 그냥 이게 난 거를 아까 인정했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그냥 이게 나야. 근데 뭐 단점만 있는 건 아니고 또 나름의 장점도 있긴 한데, 그래도 뭐 내 입으로 장점을 말하는 건 좀 그렇긴 하지만 내가 좀 그래도 성실한 부분은 있단 말이야. 내가 그렇다고 지금 뭔가 성실해 보이려고 안경을 쓴 건 아니야. 뭐랄까 예비용 영상은 안경을 쓰고 할까도 생각 중인데 뭐 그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아무튼 내가 그래도 은근히 성실한 면은 있거든. 그래도 이거 유튜브 성과도 없는데 2주 동안 꾸준히 올리고 있잖아. 나름 시간을 들여서 말이지.
그리고 학창시절 때도 막 6년 개근, 3년 개근 이런 거 다 타고 다녔어. 이런 게 성실함의 표본 아니겠어? 하지만 나도 알아. 성실은 개뿔. 중요한 건 수능 1등급이지. 좋은 대학 가는 거지. 그냥 나도 알아. 이거 미련한 거야, 이거. 수능 전날에도 특히 좀 우리 반이 개판이었거든. 애들 야자 다 도망가고, 그리고 막 음악하는 애들 막 이런 애들 많아가지고 반 분위기도 그렇게 공부하는 분위기가 아니었어. 물론 그때 나는 공부했지. 음악은 20살 때부터 했으니까. 그래서 수능 전날까지도 그때 야자 시간 나 혼자밖에 없었어. 애들 다 도망갔어. 아니면은 뭐 학원 가던가 혼자 집에서 공부하던가 그건 모르겠는데 아무튼 나 혼자 남았더라. 공부는 쥐뿔도 못하면서 막 그런 거는 그냥 남고 싶었어. 그냥 미련한 거지. 성실해 보이고 싶었던 거라고 할 수도 있나? 그건 모르겠는데 그냥 나는 뭔가 엇나가고 싶진 않았던 것 같아. 학창시절에. 막 보컬학원 다닐 때도 레슨을 받으면은 레슨 일기를 써야 되거든. 근데 또 그거는 되게 꾸준히 잘 썼어. 중요한 거는 그냥 노래 잘하면 장땡이거든. 근데 나는 모르겠어. 노래를 못하니까 그걸로 나를 좀 방어하고 싶었던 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그런 건 또 난 꾸준히 잘했단 말이야. 뭐 그렇다고 그런 게 완전 의미 없는 건 아닌데 그래도 뭔가 결과물이 따라와야 되잖아. 그리고 가만 보면은 뭔가 세상이 다 그렇잖아. 은근히 엇나가는 애가 뭔가를 더 잘해. 참 아이러니하지. 나같이 미련한 호구는 그냥 못난 놈에 계속 속하는 거야. 그래도 장점은 그 미련함이 어떻게 보면 성실함이 돼가지고 한번 뭔가 시작하잖아. 그러면 꾸준히는 잘하는 것 같아. 내가 일단 그래도 뭔가 한번 시작하면은 거기에 미련함을 한 스푼 부어. 이렇게 미련함 쭉 붓는 거야. 그러면은 그 미련함이 나를 스스로 좀 얽매이게 만들어가지고 나름의 이런저런 규칙들을 만들고 나를 죽어라 괴롭히게 되는 거야. 지금 이 유튜브도 나를 지금 괴롭히고 있잖아. 아니 그냥 시작하면 시작한 건데 굳이 매일 올려야 되는 그런 규칙을 만들질 않나. 그리고 또 굳이 100일까지는 해보자고 하고 거기에 혹시 모르니 못 올리는 날을 대비해서 비상용 영상까지 만들라고 지금 이러고 있잖아. 지금 벌써 5분 뒤면은 새벽 1시야. 그리고 이거 편집하고 하면은 뭐 3시쯤 되겠지. 그리고 또 하나 찍어놓기도 해야 돼. 월요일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혹시 몰라서. 그거 편집은 뭐 내일 부모님 집 가서 새벽에 하면 되는 거니까 찍어놓긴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럼 나 도대체 언제 자는데. 내일 9시에 일어나야 돼. 9시에. 이렇게 나는 나를 죽어라 괴롭혀. 그냥 피곤하게 살아 나는. 나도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그냥 아까 말했듯이 그냥 모르니까 그냥 인정하려고. 그냥 이게 나야. 어쩔 수 없나 봐. 누군들 뭐 처음부터 완벽하게 준비하고 계획하고 그렇게 시작하고 싶지 않았겠냐고. 근데 그냥 난 그거 안 되는 것 같아. 유튜브도 마찬가지야. 뭐 준비성 철저하게 하고 더 전략적으로 하면 좋겠지. 근데 난 그것보다 일단 100개 꾸준히 올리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 왜? 그런 거 없어. 그냥 내가 정했으니까. 그냥 내가 정했으면은 그렇게 그대로 가는 게 나한테 제일 중요해. 거창한 이유 그런 거 없어.
그냥 내가 정했으니까 그게 끝인 거야. 이제 그냥 인정하려고. 난 그냥 이런 놈인 것 같아. 그래도 유튜브 덕에 나를 더 잘 알게 되는 거는 좋은 것 같아. 앞으로 전략도 그런 거 없어. 그냥 이대로 꾸준히 하는 게 내 전략인 것 같아. 그러면서 갑자기 이거 좀 뭔가 마음에 안 드는데? 아, 이것 좀 뭔가 바꿔볼까? 이런 생각이 들 때 조금씩 조금씩 바꾸면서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내가 달라지는 게 조금이라도 뭔가 성장하면은 그걸로 난 만족이야. 그게 내 전략이라고 하면 전략인 것 같아.